사무엘상 17장 41절부터 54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1절부터 54절, 41절부터 교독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그를 보다가 다윗을 보고 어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굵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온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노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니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의 칼집에서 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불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각종을 자기 장막에 두니라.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일입니다. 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 우리에게 다가오는 문제들, 우리가 날마다 직면하는 어려움을 상징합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이 상황이 똑같은데 우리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의 현실 문제가 뭐냐면 다윗처럼 골리앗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 문제는 어떤 모습에 닮아 있습니까? 사울과 그리고 사울과 함께했던 이스라엘 군사들의 모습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현실 문제이고 현실의 모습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다윗은 골리앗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무엇의 차이가 있었을까요? 골리앗의 차이가 있었습니까? 블레셋의 차이가 있었습니까? 사울과 이스라엘 군사들에게 블레셋과 골리앗은 똑같았습니다. 이게 뭐가 달랐느냐? 그들을 맞이하는 사람이 누구냐? 사울인 것과 다윗인 것의 차이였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사울보다 더 육체적으로 힘 있는 사람이었는가? 다윗은 아마도 사울보다 키가 한 20cm 정도에서 30cm는 작았을 겁니다. 보통 사람의 키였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다윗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똑같은 골리앗과 블레셋의 군사들이 압박하는 이 삶 속에서, 이 환경 속에서 왜 사울이 있을 때는 이기지 못하고 그 상황 속에서 수동적으로 그리고 비참한 모습으로 아무런 어떤 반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렇게 사는데 왜 다윗은 전혀 다른 반응을 하게 됐는가? 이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뭐가 달랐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이것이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골리앗의 칼, 여러분 무시무시한 크기입니다. 골리앗의 창, 그 창 날만 해도 약 6kg에서 7kg, 군인들이 가지고 다니는, 예전에 제가 군대에서 있을 때 M16이 3kg거든요. 그 창 날 무게가 M16 두 개 무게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거운 겁니까? 그 무거운 창을 휘두르는 그 창이 얼마나 위협적이었겠습니까? 나를 베는 칼, 나를 찌르는 창, 그리고 단창은 또 짧은 창도 있었던 거예요. 단창이라는 거는 짧은 거예요. 긴 것만 하면은 싸우기가 어려우니까 또 짧은 창도 이렇게 갖고 다니면서 이 육박전을 할 때 짧은 창으로, 근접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무기들, 나를 죽이고 나를 제압하는 아주 강력한 무기들, 그리고 그 무기를 휘두르는 골리앗, 그 골리앗이 속한 블레셋의 군대, 이것에 대해서 우리의 현실 모습이 뭐냐? 이기지 못하고 기가 죽어서 나는 맨날 이 문제들에 짓눌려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다윗과 같지 못합니까? 다윗은 무엇이 달랐습니까? 한 가지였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말씀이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데 왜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라고 할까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그것을 실제 내 삶 속에서 의지하여, 인격적으로 의지해서 내 삶 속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믿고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이름입니다. 이름이라는 말은 그냥 내가 머리로 믿는 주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름이라는 뜻은 주님께서 내 삶 속에 인격적으로 자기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간다는 이 말 속에는 다윗이 골리앗을 맞이하기 전에 목동의 일을 하면서 이미 뭘 경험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목자 일을 하는 가운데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경험한 거예요. 목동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곰과 사자를 물리친 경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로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가 고백하고 의지하고 내 삶 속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내가 경험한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이름을 안다는 뜻입니다. 사울은 다윗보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다윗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블레셋의 군대와 골리앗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울의 삶을 한마디로 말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사는 삶이 아니라 자기의 힘으로 살아온 인생입니다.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은 블레셋과 같고 골리앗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내가 배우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나타내지 않으면 그 영적 싸움에서 여러분이 사울처럼 사람들보다 어깨 위는 더 커요. 제일 컸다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그 어느 누구보다도 인간적으로 보면 제일 큰 사람이었고요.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블레셋의 군대와 골리앗을 이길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다윗은 사울보다 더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의지했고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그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누구를 의지하면서 나갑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왜 내 삶의 현장에서 문제 속에서 나는 좀 나쁜 표현을 하면 왜 나는 왜 이렇게 맨날 빌빌댈까? 왜 나는 꼼짝 못하고 기가 죽어서 살까? 그 이유는 여호와의 이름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머리로 아는 건데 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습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드리는 겁니까? 단순히요? 아닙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면 우리는 말씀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 그런 말씀 성경에 없습니다. 수도 없이 들어왔는데 그런 말씀이 없다고요? 예, 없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는 말씀 성경에 없습니다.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소금으로 만드시고 빛으로 만드신 거지 너희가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불가능합니다. 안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 왜 우리는 맨날 문제 앞에서 빌빌대고 사울처럼 왜 그러느냐? 하나님을 의지하여 신앙생활하지 않고 내 힘으로 문제를 맞닥뜨리고 내 힘으로 회개하고 내 힘으로 믿으려 하고 내 힘으로 순종하려 하고 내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사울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내 힘으로 하는 거예요. 회개도 내 힘으로 해요. 순종도 내 힘으로 해요.
거룩함도 내 힘으로 해요. 우리는 결국 어떻게 되느냐? 거룩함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 순종하는데 실패할 것입니다. 소금이 되는데 실패할 것입니다. 빛이 되는데 실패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사울처럼 하기 때문이다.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면요, 하나님을 모든 일에 의지하였습니다. 여러분, 회개도요, 내 힘으로 회개하는 사람은 회개하는데 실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그 회개 가운데 도와주셔서 회개케 하십니다. 이게 전혀 다릅니다. 사울이 힘을 내서 만약 달려갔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윗처럼 흉내내가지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하고 사울이 이렇게 나갔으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골리앗의 창에 그냥 휘둘르는 거에 죽었을 겁니다. 뭔 차이가 있어요? 다윗은요, 이미 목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 여호와의 이름을 경험하면서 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나가는 건 믿음인데요. 이 믿음의 경험이 없는 사울이 그냥 똑같이 다윗이 한 것처럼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러면 죽는 거예요. 뭔 차이가 있습니까? 믿음이 있고 없고의 문제였습니다. 믿음을 흉내내는 거 아닙니다. 사울이 다윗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가노라 이렇게 해도 골리앗한테 죽었을 겁니다. 이거는 흉내내는 거지 의지하는 믿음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삶에 날마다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정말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경험하여 알 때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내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을 알았습니다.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이 믿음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이 은혜를 의지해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칼도 없었습니다. 사울의 갑옷도 없었습니다. 이런 것도 없었지만 다윗이 갖고 있는 것은 평상시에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경험했던 막대기, 목동 때 썼던 막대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익숙했던 물맷돌, 이것을 가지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갔는데 하나님은 그 물맷돌과 함께 하셨고 막대기와 함께 하셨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 기도하니까 기도에 응답이 없습니다. 그 응답받는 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믿음 가운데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런 믿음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고, 여러분이 순종하여 뭘 할 때 물맷돌을 던질 때 그 물맷돌과 함께 하셔서 정확하게 골리앗의 이마에 박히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이름이라는 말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격적으로 의지하고 내 삶 속에서 그 믿음 가운데서 경험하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이 주님께 많은 수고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그 수고들이 여러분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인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힘입어 수고하는 것이 돼야 됩니다. 너희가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고 하신 게 아니라 나는 너희를 소금으로 만들고 빛으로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빛으로 만드셔서 너희들은 세상에서 빛을 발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스스로 빛이 되려고 하니 빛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빛을 발할 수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빛이 되게 하시고, 빛이 되게 하신 우리를 세상 가운데 두셔서 빛을 발하게 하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런 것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은혜는 어떻게 해야 나에게 나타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처럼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가운데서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여호와의 이름을 아는 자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주님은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운데, 여호와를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 여호와의 이름을 아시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아시는 믿음 가운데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승리케 하시는 복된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